사진부터 한번 볼게요. 안방인가요? 약간 골격이 져 있네. 뭔가 약간 다락방 형식의 집 같은데 이렇게? 이 층 주택집인가? 아, 복층집이에요. 아, 제보자님이시구나. 아, 맞네. 계단 있고. 여기가 안방, 일 층 화장실, 거실, 여기가 현관. 전신 거울을 따로 좀 설치하셨네요, 이 집은. 집은 전체적으로 좀 깔끔해요. 복층식. 사연 한번 볼게요. 아이 고일 되는 딸과 단둘이 살고 있고 이사 온 지는 이 개월 됨. 작년 태어나 처음으로 점사 보러 갔는데 딸아이가 이혼한 남편 친가 쪽 친가, 저희 친정집 외가의 모든 안 좋은 살을 다 막고 있다고 엄청 기도를 많이 해야 하며 조상굿을 해야 한다고 함. 경제 상황 등등이 좋지 않아 넘겼는데 이사 후 현재 자영업 중인 카페 극한 적자와 아이의 구설수, 재반복, 점사 때 구설수 많다고 하셨음. 집에서 딱히 자본 같은 현상 외에는 없으나 갑자기 한 번에 많은 것들이 안 좋아진 상황이 있음. 이 년 전 외할머니 돌아가심, 딸아이에게 왕할머니이며 사 대 할머니 친정엄마, 저, 저희 딸과 같이 살았으며 현재 친정엄마 혼자 거주 중. 지금은 가까운 곳에 아이와 둘이 살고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하루 전 저와 저희 딸 이름을 부르시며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하셨다고 함. 외할머니 돌아가신 후 할머니 핸드폰 현재 가지고 있음. 돌아가신 며칠 후 제 꿈에서 제 이름을 부르며 모모와 할머니 가기 싫어 같이 가자라고 하신 그 후로는 없음. 아이가 할머니 납골당에 직접 그린 그림을 넣어둠. 양쪽 다리 상처들 그동안 개의치 않아 두었지만 다친 기억은 없는데 육 개월 정도 멍 상처 자국이 그대로인 점. 아, 그래서 이 사, 마지막 사진을 보내셨구나. 다리에 이제 상처 나 이런 좀 붓는 멍들. 이사 후 건강 악화, 큰 병 아님, 되는 일 없음. 혹시 집안에 귀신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서 두서 없지만 개인적으로 의지할 곳이 없어 이렇게 의뢰해봅니다. 안 좋은 일들이 겹쳐서 혹시나 귀신이 있냐 없냐가 이제 좀 궁금하신 거잖아요. 근데 사실상 지금 이혼을 했는데 안 좋은 살을 제보자님이 다 맞았다고 무당이 한 말이잖아요. 일단 이것부터 좀 모순인 걸 말씀드릴게요. 이혼을 했잖아요. 근데 안 좋은 살을 맞았대. 근데 조상굿을 왜 해요? 앞뒤가 안 맞지 않아요? 그냥 살풀이를 하면 되잖아요. 무슨 이혼을 했는데 안 좋은 살을 그 뭐 안 좋은 살을 맞을 수는 있는데 이걸 조상굿을 한다는 게 앞뒤가 안 맞는 좀 이야기 아닐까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외가랑 친가가 있어요. 이혼을 했어요. 그쵸? 딸이 맞았다고 하, 하는데 그러면은 친가에서 여기 조상들이 괴롭힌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외가 쪽 조상님들은 가만히 있어요.
조상끼리에도 티격이 난다고 해요. 근데 여기 친가 쪽에서 안 좋은 쌀을 날렸는데 이쪽 외가에서는 가만히 있냐고. 상식적으로. 외가 조상님들도 막아주지 않을까요? 가만히 안 있지. 근데 이걸 조상굿을 왜 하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이 무당이 한 말 하나 때문에 지금 제보자님은 걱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보자님 이런 걱정 때문에 이제 저한테 그 무당집을 신청하신 건데 잘하셨어요. 무당집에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구설수, 어린 나이에 친구들 간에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시기 질투가 있을 수도 있고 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무당의 한 말 때문에 이게 그냥 크게 보이는 거예요. 아이들은 흔하게 그냥 장난치거나 좀 티격태격 할 수 있는 게 이게 크게 보여지는 거야. 그리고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하루 전에 저와 저희 딸 이름을 부르시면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하셨음. 그리고 꿈에 나왔다 했잖아요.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고, 이거는 아직 제보자님이 할머님을 그리워하는 거죠. 꿈에 나타나서 할머니가 같이 가자, 가기 싫다 이런 거는 아직 제보자님이 그리워서 그런 꿈을 꾸지 않았나 생각은 해요. 사실 이게 가장 커요. 왜냐면 할머님도 딸아이랑 부르면서 너무 보고 싶다고 이런 말을 했다 했잖아요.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 그리고 그만큼 되게 생각을 했다는 거지, 딸아이랑 이제 제보자님을. 그래서 저는 사실상 이거를 할머니가 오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아직 제보자님이 어머님이 그리워서 그래서 꿈에서라도 그렇게 보려고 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봐요. 왜냐면 또 할머님이 나이가 드셔서 돌아가신 거잖아요. 안 좋게 돌아가신 게 아니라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보통 오래 사시고 이제 돌아가신 분들은 이렇게 머물러 있진 않아요. 그냥 다만 그리워서 아직 못 놓아준 것 뿐이지. 그래서 우리가 구직에 간 조상님, 구직에 간 사람, 안 좋게 돌아가신 사람들을 많이 얘기하긴 하는데, 이런 경우는 구직에 돌아가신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제보자님이 그리워서 지금 못 보내주신 건 아닐까? 이제는 좀 좋은 마음으로 좋은 곳에 계실 수 있게, 오히려 제보자님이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게 할머님이 더 좋아하실 거예요. 마음 편하게 좋은 곳 가실 거예요. 너무 그 무당의 말 때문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일적으로 지금 좀 잘 안 풀리는 거, 몸이 아픈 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런 시기가 있다. 근데 하필 여기 지금 무당이 껴있기 때문에 지금 제보자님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한테 이렇게 무당집을 제보해 주신 것 같은데, 일단은 심령적이나 무속적인 현상은 없어요. 다만 여기서 할머님도 돌아가셨고, 그리고 아이가 또 구설수 올랐고, 이게 무당의 한 말 때문에 지금 제보자님은 아무 일이 아닌데 이게 증폭돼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걸 지금 저한테 제보한 게 따지고 보면은 새해 전이잖아요. 이제 또 새해도 됐고 올해는 좀 좋은 일 생기고 좀 잘 풀릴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당집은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보자님 같은 경우가 지금 무당들이 제일 아무 말이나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제보자님 상황이 진짜 이상한 무당집 가면 그냥 제보자님은 현혹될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내가 가장 힘든 시기거든. 그래서 무속적인 힘보다는 딸 아이를 위해서라도 우리나라 어머님들 아시잖아요. 엄청 기센 거, 귀신 따위는 없습니다.
귀신 따윈 와도 지금 먹고 사는데 바빠요. <laughs> 야, 제보자님, 무당의 한 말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앞뒤 안 맞는 얘기예요. 안 좋은 살을 맞았다고 가만히 있을 조상님들이 아닌데 어디 감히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내 기는 세요. 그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힘내시고 그리고 좋은 마음으로 할머님도 편하게 쉬실 수 있게 보내드리는 것도 하나의 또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아, 핸드폰이요? 어, 그래도 그 할머님 유품이셨으니까 정리하는 게 맞죠. 근데 원래 정리하는 게 맞긴 해요. 아무튼 이렇게 좀 위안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저는 여기서 제보해 주신 게 이 문구 개인적으로 의지할 곳이 없어 이렇게 의뢰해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집기가 있는 거고 무당집이 있는 거고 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괜찮으니까 제보해 주셔도 돼요. 이러려고 하는 컨텐츠니까. 저희는 여러분들이 의지할 수 있는 방송인이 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니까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괜찮아요. 제가 원래 무속적인 이야기를 많이 안 하지만 무당집 컨텐츠만큼은 어느 정도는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고, 그리고 잘못된 일을 당하시면 안 되잖아요, 무당한테. 그래서 이 무당집 컨텐츠가 사실상 좋아요. 이 컨텐츠만큼은 어느 정도 제가 무속적인 요소는 다 해소시켜 드릴게요. 그러려고 하는 거예요. 기대세요. 저희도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많이 기대했는데. 일단 마음이 심란하고 좀 불안하기 때문에 심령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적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라도 갖고 계시면서 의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속적으로 말고 이겨낼 수 있다. 네.